자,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합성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돼야 된다. 자, 잘 보세요. 합성함수는 어떻게 될지 몰라. 합성함수에서 확실한 것은 fx가 연속이고 그 다음에 gx도 연속이다. 모든 실수에서. 그러면 연속과 연속을 합성하게 되면 얘는 연속이 돼. 맞지? 이거는 연속이 안 될 수가 없는데 다른 경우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걸 좀 하나하나 따져봐야 되는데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돼야 되는데 이 그래프부터 한번 살펴보자. 우선 1 대입하면 여기는 4가 되지, 맞지? 여기 1 대입하면 여기는 6이 됩니다. 우선 얘가 1에서 불연속이야. 1 이외의 다른 부분에서는 다 연속이 됩니다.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1에서 우선 불연속이고, 절대값 그래프는 얘는 불연속은 아니야. 미분 불가능한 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꺾이는 그래프가 되는 거지 불연속은 아니다. 연속 그래프야. 그래서 얘가 1에서 불연속, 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는 함수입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봐. 우리가 합성이라는 것은 G에 F에 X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GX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야, 맞지? 그러면 fx는 어디에서? 얘는 x는 1에서 불연속입니다. 그러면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우선 x가 1일 때 이 합성함수가 연속이 되도록 만들면 된다, 맞지? 그럼 연속이 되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함수값과, 함수값은 g, f1 함수값과 그 다음에 우극한과 limit x가 1의 우극한으로 갈 때 gfx와 그 다음에 마찬가지 limit x가 1의 좌극한으로 갈 때 gfx가, 얘가 세 개가 다 일치하게 되면 얘는 연속이 된다. 됐습니까? 자, F1 찾아보자. F1. 자, F1은 여기에다가 여기 있지, 맞지? 됐습니까? 1 여기 1 대입하게 되면 여기는 4, 그 다음에 2. 그래서 이 안에 값이 2가 된다. 됐습니까? 그러면 G2를 구하면 되고 G2는 당연히 여기에 절대값 2 마이너스 a가 될 거야. 근데 우극한은 따로 안 해도 되겠지. 왜냐면 여기가 우극한 함수값이 일치하게 되잖아. 그래서 우극한은 특별히 따로 안 해도 똑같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둘 다 똑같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좌극한. 좌극한은 얘를 봐야 되겠지, 맞지? 그러면 여기에다가 1을 대입하면 여기 좌극한 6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 얘는 다시 한번 적으면 limit x가 1의 좌극한으로 갈 때 여기는 g에 뭐가 된다? Fx가 지금 1로 가게 되면 얘가 6이 될 거야.
그러면 얘가 G6이 되고 그 다음에 6을 대입하면 여기가 절대값 6-a가 되는데, 그러면 얘와 얘가 같아져야 되잖아, 맞지? 양변 제곱해버리자. 양변 제곱하면 뭐 제곱 안 하고 이렇게 절대값 절대값 있을 때는 풀마로 그냥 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한쪽에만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주면 돼. 절대값 절대값 있을 때는. 그럼 두 식을 풀면 우선은 첫 번째 6-a와 2-a가 같다. 이거는 같을 수가 없다, 맞지? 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6-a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마이너스 2 더하기 a가 같다. 이렇게 넘어가고 이렇게 넘어가면 2a는 8이 되고 a는 4가 될 겁니다. 그래서 답은 5번.